야, 그냥 편안하게 눕혀.
야, 잠깐만.
어르신!
끝났다.
어르신! 그냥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야, 빨리 가. 빨리 가.
나 진흙한테 맞았어.
야, 빨리 가. 빨리 가. 야, 됐다, 됐다. 하야, 창피해. 빨리 가.
아, 오빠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입어, 입어. 일단 입어. 입고 빨리 신발 신어, 빨리.
석진 오빠 진짜 힘없어.
아, 근데 되게 사이좋게 한다, 셋이.
야, 신발 벗겨.
아, 이게 뭐야, 씨.
야,
다 엉켰어.
어떡하게?
일단 그러면 바지를 다 벗고 일단 벗어, 벗어.
일단 벗어.
그래, 바지를 다 벗자.
자, 바지를 다 벗고.
이게 그러면 승부가 안 나서. 다 빼, 다 빼.
그러니까 빼, 빼, 빼.
빼, 빼. 형 빼야지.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내가. 형 빼야지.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여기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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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야! 야, 어차피 신발이 없어.
이거 한 저 길면 20분 봐야 돼요.
자, 저희 그 바지 말고 이 바지로 할게요. 저희 그 바지 말고 이 바지로 할게요. 여기 있어, 여기.
야, 좋다. 야, 좋다. 야, 좋았다.
야, 이 교환거리 뭐길래. 형, 집에 가면 아무것도 아니야.
왜?
어?
그러니까 네가 참어.
지쳤어.
이거 끝이 안 나.
자, 다시 저 바지로 갈게요. 다시 저 바지로 갈게요.
아, 이게 웃기다. 아, 이게 웃기다.
야, 이거 언제
기절시켜야 돼. 기절. 자, 빨리 입어야 돼.
어어어.
입어, 입어, 입어.
뛰어.
안 들어갈 걸 젖어서?
입어, 입어. 일단 입어.
어떡하냐?
입고.
아, 씨.
빨리. 야, 빨리. 입어, 입고.
입었어.
야, 입고. 야, 신발 신어야 돼.
신발을 신어요, 신발.
묶었어, 됐어.
야, 묶었어, 묶었어, 너.
똥 만나, 똥 만나.